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귀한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고 싶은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엎드려 싸우니 주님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저희들을 만져주시고 하루 내 거룩한 능력을 부어주시어 주가 주신 힘으로 이 하루도 승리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말씀을 사모합니다. 말씀해 주시고 주신 말씀 붙들고 세상을 이기고 나를 이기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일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있는 사람 곧 우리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까지 일어난 정말 너무나 놀랍고 신비한 이 현상들을 보고 사람들은 다 놀라면서 당황했고 어떤 사람들은 제자들이 술에 취한 것이 아니냐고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그들 앞에 선 베드로는 이들에게 일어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의 의미를 정확하게 설교합니다. 설교하는 베드로의 모습 자체가 이전의 베드로가 아니었습니다. 설교하는 내용도 그랬고 설교하는 담대한 모습을 보더라도 베드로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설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십사 절부터 시작되는 설교를 통하여 오순절 성령 강림의 분명한 이유와 목적과 신학적 의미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에서 놓쳐서는 안 될 진리가 무엇입니까? 첫째, 오순절 성령 임재는 이미 구약에서 예언하신 의도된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분명히 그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전에도 성령님은 역사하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할 때 성령님이 삼일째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인간을 창조하실 때 성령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마리아를, 마리아에게 잉태되실 때 순전히 성령님의 강권하심으로 잉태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님이 강림하시는 이 사건이 주는 신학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제 성령님께서 구원의 주체로 사역하기 위하여 인간의 역사 속으로 들어오셨다는 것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인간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인간의 역사 속에 예수라는 인격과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찾아오셔서 십자가의 구속 사건을 이루신 것처럼 이제는 예수님 승천 이후에 성령 하나님께서 구원의 주체로 인간의 역사 속으로 찾아오신 것을 강력한 표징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일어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신비한 현상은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구약의 요엘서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예언하시고 계획하신 바로 그 예언이 지금 성취된 사건이라고 베드로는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성령님은 오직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어쩌면 오늘 베드로 설교의 초점과 핵심이 여기에 있습니다. 베드로가 분명하고 단호하게 강조하는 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에 일어난 그 엄청난 사건과 신비가 주제가 아니라 그 오순절 성령께서는 오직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하여 오셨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것만이 성령님이 오신 진짜 이유, 목적이고 이것이 오늘 베드로 설교의 핵심적 요지입니다. 베드로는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성령님과 예수님의 관계에 대하여 분명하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크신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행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생애를 다시 한번 소개하면서 예수님이 행하신 수많은 기사와 표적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증언하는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베드로가 이십삼 절 말씀에서 분명히 말씀하는 요지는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하나님이 정하신 뜻이라는 것을 핵심적으로 분명하게 증거합니다. 비록 너희들이 법 없는 사람들의 손을 빌어 예수를 죽였지만 예수님은 실패로 죽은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와 예수님의 죽음은 처음부터 하나님이 미리 정하신 뜻이었다는 것을 분명히 설교합니다. 십자가는 우연히 되어진 사건이 아니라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루어진 구원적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분을 죽였지만 그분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고 사망에 묶어둘 수 없는 분위기에 그분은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베드로 설교의 결론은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기에 모든 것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망에서 살리시고 예수님을 온 인류의 주와 그리스도, 곧 메시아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증거하기 위하여 성령님께서 강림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세례받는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의 죄를 위한 대속의 십자가로 믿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로 믿어져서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도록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이것이 성령 세례입니다. 또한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이 믿어지게 하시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게 하시고 남은 인생, 우리 인생을 예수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순절 성령께서 오신 분명한 이유였습니다. 셋째, 성령님은 우리들에게 어찌할꼬의 은혜를 주십니다. 삼십육 절 말씀에서 베드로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라고 선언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이 마음의 찔림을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찌할꼬 하고 안절부절합니다. 여기에서부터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진짜 교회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가 설교할 당시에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두 달이 채 되지 않았던 때였습니다. 그러기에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십자가의 사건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 일에 동참했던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 모인 사람들 중에 상당수는 멀리 이방에서 왔기 때문에 십자가 사건에 대하여 잘 알지 못했고 어쩌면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베드로의 설교가 과연 얼마나 설득력 있게 수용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가 성령의 감동으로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고 설교하자 사람들은 마음에 찔림을 받아 내가 예수를 죽였다는 사실에 동의하며 어찌할꼬 하고 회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마음의 찔림은 전적으로 성령님의 역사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기 죄를 숨기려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감동하심으로 말씀이 내 심령에 역사하면 숨겨진 나의 실체가 다 드러나기 때문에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십삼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성령님의 역사하시면, 성령님의 역사함으로 말씀이 내게 역사하면 말씀 앞에 내가 벌거숭이 된 것처럼 드러나서 나의 부끄러움과 나의 수치를 숨길 수가 없습니다. 어찌할꼬 하는 것은 더 이상 내가 죄를 숨기고 살 수 없게 되었다는 자기 고백적 선언입니다. 내 죄를 보이시고 내 죄를 나타내시고 내 죄를 드러나게 하시는 성령님의 진단을 내가 인정한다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말씀 앞에 내 죄가 심각하게 드러나고 또 심각하게 느껴지는 체험을 해보셨습니까? 나의 내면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죄, 싸워도 싸워도 극복이 되지 않되는 죄, 결심하고 또 결심해도 살아나는, 살아나는 나의 죄성 때문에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고 통곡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결국 바로 그와 같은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오늘 말씀이 여러분도 진리로 인정해 보셨습니까? 그리고 죄인된 나는 예수님이 대신 지신 십자가의 대속 위에는 내가 용서받고 구원받을 다른 길이 없다는 진리가 정말 여러분 가슴으로 믿어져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내 것으로 영접하셨습니까? 주님은 베드로의 입을 통하여 본문 사십 절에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시는 것입니다. 생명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을 거절하니 패역한 세대입니다. 오늘 성령님께서 분명하게 내 마음을 찌르시는데도 교만하여 회개하고 돌아서지 않으니 패역한 세대입니다. 말씀을 깨달았고, 깨달았다고 늘 말하면서도 행하지 않으니 패역한 세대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는데도 말씀에 찔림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내 마음이 교만하고 패역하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그와 같이 패역한 세대에서 패역한 마음에서 돌아서서 구원을 받으라고 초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는 어찌할꼬 하고 자복하는 사람들에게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고 권면합니다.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라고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런 역사는 오직 성령님의 감동하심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해 주셔서 우리 속에 있는 이 콘크리트처럼 견고한 패역한 벽이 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예수님을 죽인 자가 된다는 진실이 믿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죄가 크게 느껴지고 그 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가 느껴져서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는 통곡이 여러분의 심령에서 나오는 영적 체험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내가 받아야 할 십자가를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대속의 십자가가 믿어지는 이런 영적 체험이 여러분 모두에게 반드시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백구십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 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같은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그 피로 저희를 대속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도 너무나 감사한데 성령님 이 땅에 오셔서 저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믿어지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이 나의 죄 때문인 것을 고백하며 구원을 확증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님 오셔서 우리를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게 하시고 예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늘의 권능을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이 패역한 심령을 깨트려 주시고 어찌할꼬 어찌할꼬 회개영을 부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그와 같은 믿음으로 성령님께 다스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온전히 살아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 옛날 성령의 감동으로 어찌할꼬 어찌할꼬의 통회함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우리 모두에게 성령 하나님 강하게 역사해 주셔서 우리 심령에 통회하는 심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성령님이 오신 것은 예수님이 이루신 대속의 사건을 우리에게 믿어지게 하시고 확증하게 하시고 예수의 증인으로 살게 하시려고 성령님 오셨습니다. 성령님 오시면 내 죄가 보입니다. 패역한 심령들이 깨트려져서 어찌할꼬 어찌할꼬 통회의 은혜가 허락됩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주어지고 여러분 가족에게 주어지고 여러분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기를 중보하며 기도해 주십시오. 삼월 구일에 있을 조국 대한민국의 대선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로 고통하는 열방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전쟁으로 고통하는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성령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이유를 베드로의 설교를 통하여 깨닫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무엇이간데 성자 하나님 이 땅에 오셔서 저희를 대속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저희가 무엇이간데 이 대속의 십자가가 믿어지도록 대속의 십자가를 붙들고 구원받도록 성령님 보내주셔서 성령님께서 우리들에게 역사하사 주님의 십자가가 나의 죄 때문인 것을 믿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회개영을 부어주셔서 어찌할꼬 통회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나 같은 죄인을 이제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도록 성령님 도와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사랑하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되 성령 하나님 강하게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완악하고 패역한 심령들이 깨어지게 도와주시고 아직까지 교회는 다니나 이 예수님을 영으로 만나지 못한 자들에게 성령 하나님 그들의 심령을 깨트려 어찌할꼬 어찌할꼬 통회의 심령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주변에 아버지 마땅히 살아나야 할 사람들이 이 복음이 전파해질 때 성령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어찌할꼬 어찌할꼬의 은혜가 꼭 허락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삼월 구일에 있을 조국 대한민국의 대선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눈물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을 기억하시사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이 조국 대한민국에 허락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코로나 고통하는 열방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치유해 주시고 이제는 잠잠하라 말씀하여 오미크론 광풍을 아버지께서 이제는 아버지 정리해 주셔서 우리 모두가 주어진 일상 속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제는 전쟁이 멈춰지게 도와주시고 이미 상처받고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특별한 위로의 역사가 허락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엎드려서 간구하는 교우들의 모든 간구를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구체적으로 만져주시고 치료하고 구원하여서 우리의 모든 일상적인 기도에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며 간증하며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이 종에게 특별히 성령의 민감한 영성을 대해주시는 가운데 성령의 감동으로 목회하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 전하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 전하여 수많은 사람을 살려내는 하나님의 증인된 삶을 이 종이야말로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심히 패역하고 심히 둔감하오니 아버지 아버지 성령의 감동하심이 성령의 예민하게 역사하시고 나타나심이 종에게 마르지 않도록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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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